짜잔! 저희 별내동 토지입니다. 바로 이 차선 도로가 보이죠? 또 교회도 보이고요. 좀 더 나아가면 상권도 보입니다. 뭐겠어요? 저희 토지에 꾸준히 드나드는 사람들이 있다. 뭐 유입이 끊이지 않는다는 거겠죠? 쭉 더 보시겠습니다. 별내동은 구리갈매 역세권과 별내 신도시 그리고 왕숙 삼지구와 각각 정말 가까운 입지에 있어요. 이 말인즉슨 신도시 개발 압력이 가능하다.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것이라고 강하게 어필할게요. 자, 쉽게 대표적으로 다산 신도시를 예로 들어볼게요. 자, 이천팔 년으로 가봅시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공장 부지만 떨렁이 있고 으스스하죠. 근데 지금 어때요? 신도시로 꽉 찼죠? 이거 누가 예상이나 했겠나요? 자, 그럼 저희 토지 어디 있어요? 바로 여기에요. 지금은 조용하지만 아마 다산 신도시의 흐름을 그대로 따라갈 거라고 강하게 생각해 봅니다. 어, 자, 보세요. 여러분들 남양주 도시기본계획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발평가 등급받아 더욱 업그레이드 될 거라 예측이 가능하겠죠. 현재 저희 물건지에서 사 호선 별내별 가람역은 일 킬로미터도 안 되는 역세권 토지인데요. 별내역 팔 호선이 별내별 가람역까지 연장 추진 압력을 받고 있네요. 그럼 경춘선까지 딸려와서 자, 교통 허브로 업그레이드 되네요. 와, 근데 어, 여러분들 자, 여기서 그치면 서운하죠? 지티엑스 B노선에 별내역이 있는 거 아시나요? 이천삼십일 년 전후로 개통된다는데요. 끝이 아닙니다. 자, 보시면 어, 별내 중앙역 신설 소식도 있는데 노선 예측을 보시면 딱 저희 물건지랑 정말 가까운 거 보이시죠? 완전 엎어지면 코 닿을 거리죠. 이렇게 되면 역세권 주변으로 개발될 가능성 농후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별내역 지금 어때요? 교통의 상권에 엄청 활성화됐죠? 이 토지 이천팔 년만 해도 어땠어요? 자, 보세요. 이랬습니다. 교통이 들어오면 토지가 강산이 변한 수준으로 달라집니다. 이게 저희 별내동 토지의 미래라는 소리예요. 근데 남양주 별내동 주변 토지 시세 보시면 와, 보세요 여러분들. 이미 이백에서 천만 원 이상으로 많이 뛰었죠. 근데 저희 물건지는 십만 원대로 진입 장벽을 크게 낮춘 기회 물건이라고 보장해요. 우리 고객님들 좋은 토지 빠르게 선점하시라고 저희가 정말로 정말 힘들게 낮춰서 가져온 매물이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허위 매물 뭐 이런 거 몰라요. 고객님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